손흥민, 전설의 반열에 올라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최고의 50인의 이름을 올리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EPL의 역사 속에서 최고의 선수들 중 한 명으로 손꼽힌 손흥민. 14일 한국 시간 기준 90미닛 퍼 메시지이 발표한 EPL 역대 최고의 선수 탑 50분 명단에 그의 이름이 빛나게 되었다. 이 매체는 1992년 창설된 EPL은 역사상 가장 위대한 축구 선수들을 품었다. 에릭 칸토나, 발롱도르 수상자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같은 전설부터 최근의 스타 모하메드 살라에 이르기까지 영국 축구 팬들은 지난 30년간 매주 진정한 축구 아이콘들의 활약을 감상해왔다. 그렇다면 EPL 역사상 최고의 선수는 누구일까? 라며 자체 선정한 명단을 공개했다. 손흥민은 당당히 50위에 이름을 올렸다. 이 매체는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가장 강력한 공격수 중 하나다. 토트넘에서 활약하는 내내 뛰어난 활약을 펼쳤다고 했다. 이어 대부분의 시간 동안 해리 케인, 배트맨과 함께하는 로빈으로 여겨졌지만 손흥민은 릴리 화이트에서 그 자체로도 슈퍼스타였다. 한국의 공격수인 손흥민은 지난 몇 년 동안 EPL 득점왕과 PFA 올해의 팀에 선정되기도 했다며 케인이 떠난 후 토트넘의 주장이자 리딩맨이 된 손흥민은 30이라는 나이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리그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으로 활약 중이라고 평가했다. 여전히 현역인 만큼 손흥민은 은퇴 전 순위를 더욱 끌어올릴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손흥민에 앞서서는 49위 다비드 지놀라, 48위 이안 라이트, 47위 에드윈 반 더 사르, 46위 맷 르티시에, 45위 테디 셰링엄, 44위 제이미 바디, 43위 세스크 파브레가스, 42위 솔 캠벨, 41위 사디오 마네 등이 이름을 올렸다. 토트넘 관련 선수가 지놀라, 셰링엄, 캠벨 등이 있는 게 눈에 띄었다. 2015에서 2016 시즌 레버쿠젠을 떠나 토트넘 유니폼을 입은 손흥민은 팀의 전설이 됐다. 첫 시즌 다소 부침이 있었던 손흥민은 다음 해인 2016에서 2017 시즌부터 맹활약을 펼쳤다. 해리 케인, 델레 알리, 크리스티안 에릭센과 함께 DSK 라인을 구축한 손흥민은 특유의 빠른 스피드와 강력한 슈팅을 앞세워 토트넘 공격의 한 축을 담당했다. 2016에서 2017 시즌부터 지난 시즌까지 7시즌 연속으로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다. 1992년 EPL 출범 후 7시즌 연속 10골 이상을 넣은 선수는 단 11명에 불과하다. 마이클 오언, 웨인 루니, 프랭크 램파드, 세르히오 아게로, 티에리 앙리 등과 같은 레전드만 갖고 있는 기록이다. 손흥민은 2021에서 2022 시즌 역사까지 썼다. 23골을 터뜨리며 아시아 선수로는 최초로 득점왕을 거머쥐었다.
이영표 전 강원 대표가 진류가 달에 발을 들였던 것처럼 역사적인 사건이라고 했을 정도로 놀라운 업적이었다. 손흥민의 활약 속 토트넘은 중소 클럽에서 벗어나 빅클럽 반열에 올랐다. 토트넘은 2016에서 2017 시즌 리그 준우승을 차지했고 2018에서 2019 시즌에는 구단 역사상 최초로 유럽 챔피언스리그 결승 진출을 이뤄냈다. 토트넘은 이제 EPL에서도 꾸준히 유럽 챔피언스리그 출전을 노릴 수 있는 수준의 구단으로 성장했다. 토트넘 입성 후 8년 후 손흥민은 이러한 활약을 인정받아 토트넘의 대표로 자리매김했다. 위고 요리스, 케인이 떠나며 공석이 된 토트넘 주장직에 손흥민이 임명됐다. 메디슨과 크리스티안 로메로는 새로운 부주장이 됐다. 손흥민은 역대 두 번째 한국인 EPL 주장이 됐다. 손흥민은 올 시즌 최전방으로 위치를 옮겨 빼어난 활약을 펼치며 팀의 간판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다. 탁월한 리더십과 놀라운 결정력을 앞세워 팀의 상승세에 일조하고 있다. 손흥민은 올 시즌 득점 2위를 달리고 있다. EPL 사무국이 선정하는 9월 이달의 선수상도 차지했다. 손흥민은 이후 2017년 4월과 2020년 10월에도 수상에 성공한 데 이어 약 35개월 만에 네 번째 이달의 선수상을 거머쥐었다. 통산 4회 수상으로 최고의 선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했다. 손흥민은 앨런 시어러, 티에리 앙리, 데니스 베르캄프, 프랭크 램파드 등과 함께 수상 횟수 동률을 이뤘으며 손흥민보다 이달의 선수상을 더 많이 수상한 선수는 이제 단 6명, 세르히오 아구에로, 해리 케인, 스티븐 제라드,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웨인 루니, 로빈 판페르시 뿐이다. 손흥민은 이제 월드클래스에서 레전드 반열로 향하고 있다. 손흥민, 영국 축구 분석 매체에서 프리미어리그의 역사를 장식한 최고의 윙어 중 한 명으로 손꼽혔습니다. 이는 무패를 기록한 축구의 전설들과 동등한 찬사이다. 영국 선동 주요 매체들이 축구 선수 손흥민을 적극적으로 사디오 마네, 로베르 피레스와 같은 윙어들과 병행해 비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영국 축구 전문 매체 90미닛 퍼 매시즈는 축구의 오랜 역사를 통틀어 보아도 최고의 윙어 3명 중 1명이라면 마네, 손흥민 그리고 피레스를 꼽을 수 있을 것이다. 이들 세 선수는 리버풀, 토트넘, 아스널 등의 클럽을 대표하는 상징적인 선수들이다. 마네와 손흥민은 최근 수년간 그들의 탁월한 측면 공격 능력으로 명성을 다지고 있고 피레스는 윙에서 골 결정력을 보여주며 트렌드를 제시하며 최고의 성과를 내고 있다라며 이들을 언급하였다. 분석가들은 세 선수 중 어느 선수가 가장 뛰어난 윙어인지에 대해 비교 및 분석을 진행했습니다. 윙어의 기본 역할 중 하나인 드리블에 있어서는 피레스가 가장 최적의 성과를 보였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매체는 피레스의 드리블이 남다른 이유는 그가 보여준 매혹적인 기술 때문이었다.
피레스는 폭발적인 스피드와 뛰어난 신체 능력을 멋지게 조합해 수비수들을 손쉽게 제치고 돌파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다. 피레스는 현대의 box to box 미드필더처럼 강력한 소유권을 유지했다. 그와 비교되는 마네와 손흥민은 놀라우리만큼 빠른 속도로 공격을 구사하는데 그들의 특기를 보였다라고 평가했습니다. 패스 능력에 대해서도 피레스가 마네와 손흥민보다 우위를 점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90minute per match 지은 피레스는 안으로 들어오는 플레이뿐만 아니라 창조적인 플레이에서도 뛰어난 면모를 보였다. 피레스는 2001년 2월 시즌에 우승을 차지하면서 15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했는데 이는 프리미어리그의 상당히 높은 기록 중 하나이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마네의 기회 창출 능력은 과소평가되었다. 그는 칭찬받아야 할 만한 선수이지만 여기서는 피레스가 압도적인 우위를 보였다라고 동시에 마네의 능력을 평가하였습니다. 슛에 있어서는 손흥민이 가장 빼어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매체는 피레스도 현재 활동했다면 그 역시 두 자릿수의 골을 얻었을 것이다. 하지만 손흥민은 그의 다재다능한 양발을 활용해 다양한 위치에서 득점하는 데 있어 특히 유명하며 푸스카스상을 수상한 바 있다. 최근 10년 동안 기대 득점을 초과하는 성과를 보인 선수는 메시를 제외하고 손흥민뿐이었다라며 손흥민을 칭찬했습니다. 속도 면에서는 마네가 가장 빼어났습니다. 이 매체는 마네의 빠른 발과 공간 활용 능력은 두드러졌다라는 평가를 했습니다. 이 여러 항목들에 대한 분석을 총합해보면 피레스는 세 선수 중 가장 우수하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